5개의 카드 중 마음에 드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 주세요. 선택을 하신 카드는 더보기란에서 바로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을 선택하신 분들의 3개월간에 있을 변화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지금 제가 볼 때는 첫 번째와 두 번째 카드가 현재 1번 분들의 어떻게 보면 상황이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지금 보면은 첫 번째 카드가 메이저 카드인 절제 카드가 나왔고 두 번째 카드가 완드 7번 카드가 나왔는데 이 두 카드를 봤을 때 1번 분들께서는 상당히 지금 뭔가 내가 절제하고 중심을 잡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위치나 환경에 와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외부에서 어떤 1번 분들한테 가하는 압력 자체가 상당히 큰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혼자 감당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정신적 육체적으로도 상당히 좀 힘드실 것 같은데 물론 뭐 이거는 상황과 정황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는 있지만 큰 틀에서 보면은 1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좀 고립되어 있다 저는 그렇게 보여져요. 그러니까 뭔가 좀 특히 좀 환경적인 요인이 좀 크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3개월 안에 있을 변화는 마지막에 있는 Queen of Sword 카드가 아마 그게 해결사 역할을 할 것 같은데 Queen of Sword 같은 경우에는 감정보다는 이성을 상당히 중시하는 카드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 깔끔하게 일처리를 하고 정리를 하는 그런 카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린 부분과 상황이 비슷하다면은 절대 뭐 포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지금 하고 있는 패턴 외에 뭐 다른 걸 한다거나 이러면 안 돼요. 지금 하시던 대로 쭉 하셔야 돼요. 힘들겠지만 그렇게 밀고 나가셔야 되고, 그리고 특히 이 시기에는 어떻게 보면 타인을 좀 믿으면 안 돼요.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은 완드 7번 같은 경우에는 내가 스스로 판단하고 내가 결정해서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밀고 나가야 되는 카드이기 때문에 어떤 외부의 어떤 타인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개입을 해서 이걸 같이 이렇게 하다 보면은 잡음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감정적으로 뭔가 이렇게 휘몰아치는 그런 상황들이 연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1번 분들도 이게 중심을 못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오히려 나한테 지금보다 더 어렵고 힘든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고, 마지막에 있는 Queen of Sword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어떻게 보면 피도 눈물도 없이 이성적으로만 판단해서 뭔가를 결정하고 정리를 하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결과가 긍정이다 부정이다 이렇게는 말씀 못 드리겠지만은 1번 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은 이 부분이 새로운 돌파구가 될 수 있고 지금 환경에 큰 변화를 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은 그러면 카드 한 장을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Queen of Pentacle 카드가 나왔는데 펜타클은 어떻게 보면 땅의 기운이 있고 여왕도 어떻게 보면 땅의 기운이 좀 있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안정적으로 뭔가 이제 변화가 생긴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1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균형을 자꾸 잡고 있기 때문에 균형이란 것 자체는 내가 한 번만 눈을 돌리거나 실수를 하면은 깨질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불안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안정에 안정이 있는 카드가 나왔다는 거는 1번 분들이 더 이상 그런 부분에 있어서 신경 쓸 필요가 없이 상당히 좋은 결과로 인해서 이제는 좀 편안하게 뭔가 이렇게 환경적으로 바뀔 것 같다 이렇게 먼저 보여지고, 그리고 앞서 제가 Queen of Sword 같은 경우에는 결과가 긍정 또는 부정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4장을 놓고 봤을 때는 1번 분들한테 상당히 도움이 되는 그런 어떻게 보면은 흐름이 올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은 1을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를 선택하신 분들의 3개월간의 변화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지금 3장 중에 2장이 펜타클이 나왔어요. 이 말은 2번 분들한테 3개월 안에 어떤 물질, 금전적인 부분으로 어떤 변화라든지 사건 같은 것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지금 첫 번째 카드가 펜타클 6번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좀 해석이 갈리거든요. 지금 그림을 보시면은 한 남자가 한쪽에는 저울을 들고 있고 또 한쪽 손에는 밑에 있는 사람들한테 뭘 나눠주고 있는데 이 관계에 있어서 내가 저기 있는 저울을 들고 있는 사람이냐 아니면 저 밑에 있는 사람이냐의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해석이 좀 달라질 수가 있는데 크게 이제 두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내가 저울을 들고 밑에 사람한테 뭔가 나눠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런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은 내가 뭔가 미래를 보고 투자를 했거나 아니면 누군가를 좀 밀어주고 도와주고 있는 상황이거나 아니면은 내가 뭔가 주체가 돼서 같이 이렇게 공동체로 해서 뭔가 이렇게 밀고 나가야 되는 그런 현실, 뭐 예를 들자면 뭐 벤처기업 같은 그런 경우. 또 두 번째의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밑에 있는 사람의 경우에요. 이런 경우는 내가 지금 뭔가 좀 힘들어서 뭔가 좀 금전 물질적으로 뭐가 좀 잘 안 풀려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2번 분들의 있는 상황과 정황에 따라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중간에 있는 카드가 King of Pentacle 카드가 나왔어요. 펜타클은 물질 금전인데 그 중에서도 계급이 제일 윗단계인 왕카드가 나왔다는 거는 2번 분들이 3개월 안에 있을 어떤 물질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희망적으로 볼 수 있고, 지금 앞에 제가 말씀드린 뭐 첫 번째의 경우, 그러니까 지금 저울을 들고 있는 사람의 경우에는 내가 미래를 보고 투자한 부분에 있어서 아니면 누굴 도와줘서 투자한 부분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이제 나에게 그런 어떻게 보면 대가성이 이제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 밑에 있는 사람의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금전 물질적으로 안정화가 돼요. 그 말은 뭐 귀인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상황에 따라서 나한테 물질 금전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사건이라든지 계기가 들어옴으로 해서 현재보다는 뭐 어떤 형편적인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좋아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마지막 카드가 교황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 카드는 뭐 여러 가지 키워드가 있겠지만은 일단은 어떤 지식적인 부분, 그러니까 상당히 많이 배운 그런 어떻게 보면 개인보다는 단체에 가까운 그런 카드의 느낌이 강해요. 그래서 정부, 그 다음 뭐 단체, 어떻게 보면 공무원들 같은 그런 좀 상위급에 있는 그런 집단들을 많이 표현을 하거든요. 그럼 세 장의 카드를 놓고 봤을 때 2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단체라든지 어떤 공무원이라든지 나라에서 하는 그런 일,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어떤 도움이나 사건들로 인해서 내가 지금 처해 있는 그런 부분들이 해결되고 나아가는 그런 상황들이 있을 수가 있고, 또 교황 카드가 갖고 있는 의미 중에 타로 카드에서 교황 카드는 상당히 어르신 카드이기 때문에 높은 사람을 의미하거든요. 내가 만약 회사를 다니고 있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개인 사업을 하시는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단체적으로 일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윗사람한테 뭔가 이제 되게 인정받고 신임을 받음으로 해서 그 사람이 나를 이제 키워준다, 이렇게도 볼 수 있거든요. 밀어주고 도와주고, 약간 어떻게 보면 서포트 형식으로 이렇게 밀어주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카드 한 장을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황제 카드가 나왔는데 앞서 교황에서 황제, 메이저 카드가 두 장이 나왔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상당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일단 지금 여러 가지가 떠오르지만은 일단 2번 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포기하지 않는 책임감이에요. 지금 하고 계시는 영역에 있어서 절대 포기를 하시면 안 되고 소신껏 지금 내가 마음먹었던, 애초에 마음먹었던 부분으로 밀고 나가서 하셔야 되는 거고, 뭐 이렇게 흔들리는 모습을 보인다거나 아니면 뭔가 다른 생각을 하게 되시면은 앞서 제가 말씀드린 교황이라는 어떤 큰 사람이라든지 어떤 높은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큰 단체의 그런 사람들이 지금 2번 분들 제가 볼 때 눈여겨 이렇게 볼 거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약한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니라 아, 이 사람은 어떤 책임감 있게 뭔가를 끝까지 추진하고 나간다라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줄 필요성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 분명히 뭔가 도와주고 밀어줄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만들어질 거라 저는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2번 분들께서 좀 마음을 단단히 잡고 앞으로 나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2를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을 선택하신 분들의 3개월간에 있을 변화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지금 제 눈에 가장 먼저 들어오는 거는 중간에 있는 소드 3번이거든요. 이 카드가 왜 나왔을까 이렇게 하면서 지금 곰곰이 보고 있는데 이 카드가 갖고 있는 의미는 어떻게 보면 긍정보다는 약간 부정적인 측면이 상당히 강해요. 뭐 이별을 했다든지 아니면 뭔가 실패를 했다든지 내 마음에 칼이 꼽히는 거기 때문에 뭔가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피해를 보거나 약간 그런 류의 어떻게 보면 부정적인 카드이거든요. 그리고 또 첫 번째 카드가 소드 4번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휴식, 명상하는 그런 카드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카드를 놓고 봤을 때 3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외부 환경이라든지 어떤 요인으로 인해서 지금은 활동을 하고 있기보다는 앞날을 좀 도모하는 그런 단계에 있지 않나 좀 그렇게 보여지고, 그런데 지금 마지막 카드가 지금 정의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세 장의 카드를 종합적으로 놓고 봤을 때 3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3개월 안에 지금 제가 말씀드린 그런 부분들이 물론 뭐 상황과 정황에 따라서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은 그런 큰 틀에 있어서 비슷하다면은 이런 지금 있는 환경이라든지 분위기 자체가 바뀔 거예요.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면은 마지막에 나와 있는 카드가 정의 카드이기 때문에 정의 카드는 뭔가 좀 정리를 하고 가는 카드거든요. 그리고 이 카드 같은 경우는 또 법적인 부분과도 상당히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어요. 뭐 개인적인 분쟁 소송이라든지 그런 어떻게 보면 정리되지 않은 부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정리를 딱 해주는 거죠. 뭐 이 부분은 이쪽 말이 맞고 이 부분은 이쪽 말이 맞습니다. 이런 식으로 뭔가 딱 칼같이 정리를 다 해줘요. 그래서 3번 분들께서 더 혼란이 생기지 않게끔 만들어주고, 그 지금 앞서 제가 뭔가 지금 휴식을 취하고 있고 앞날을 도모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 했잖아요. 그 말은 이런 부분들이 다 정리가 되니까 이제는 내가 생각했던 부분이라든지 내가 뭔가 억울했던 부분이 있다면은 그런 부분이 이제 해소가 되면서 다시 활동적으로 나갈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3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3개월 안에 뭔가 이제 혼란스러운 감정적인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내 주변 부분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 그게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부분이 이제 해결이 됨으로 해서 내가 이제 뭔가 활동적으로 바뀔 수가 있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나가서 뭔가 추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좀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러면은 카드 한 장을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Queen of Sword 카드가 나왔는데 이 카드가 지금 왜 나왔을까라는 부분에 있어서 저는 어느 정도 공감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은 지금 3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소드 3번 카드가 나와서 그런 것 같아요. 소드 3번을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 마음이 좀 다쳤단 말이에요. 외부적인 환경에 의해서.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을 추진하거나 결정하거나 생각하는 데 있어서 약간의 옛날 그런 기억들로 인해서 좀 감정적으로 나갈 수 있거든요. 그러시면 안 돼요. Queen of Sword 같은 경우는 감정보다는 이성에 기반해서 뭔가를 결정하고 정리를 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3번 분들께서는 이런 시기에, 특히 3개월이라는 이 시기 안에 어떤 일이 발생을 했을 때는 분명히 감정보다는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그런 부분으로 내가 좀 더 생각을 깊게 해서 어떤 좋은 방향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생각을 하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분명히 3번 분들한테도 뭔가 좀 새롭게 출발할 수 있고 시작할 수 있는 문이 열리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여지네요. 그러면은 3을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4를 선택하신 분들의 3개월간에 있을 변화 관련으로 카드들 살펴보고 있는데 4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3개월 안에 뭔가 되게 좋은 일과 약간은 조심해야 되는 일, 그러니까 약간 두 가지적인 부분이 있을 것 같다 먼저 말씀을 드리고, 카드를 보니까 첫 번째 카드가 컵 10번 카드 나왔어요. 타로에서 숫자 10은 완성을 의미하거든요. 근데 컵이 10개고 완성이다, 이 말은 되게 행복하다는 거예요, 마음적으로. 그리고 이 카드가 갖고 있는 의미 중에 이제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보통 뭐 가족이라든지 지인이라든지 그런 사람들하고의 어떤 관계적인 부분이 상당히 좋아진다. 그러니까 내 마음에 가깝게 있는 사람들과 뭔가 행복해지고 충만해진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왜 그럴까라는 부분으로 보니까 중간에 지금 The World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 카드는 어떻게 보면 소원 성취가 이루어지는 그런 카드예요. 내가 어떻게 보면 마음 먹고 있는, 꿈꾸고 있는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완성이 되는 그런 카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두 장의 카드를 놓고 봤을 때 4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루어졌거나 아니면 3개월 안에 그런 일들이 찾아오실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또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어떤 마무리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새롭게 뭔가 출발하고 할 수 있는 그런 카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카드예요. 그래서 그 옆에 있는 카드를 보니까 지금 소드 5번 카드가 나왔거든요. 제가 앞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좋은 일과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그 부분이 제가 볼 때는 마지막 카드예요. 소드 5번. 물론 상황과 정황에 따라서는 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은 큰 틀에서 보면은 우선은 사람을 좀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소드 5번이 갖고 있는 의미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일단은 4번 분들한테는 좀 불리한 부분이거든요. 내가 뭐 패배를 한다든지 아니면 사기를 당한다든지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내가 상처를 받는다든지 약간 그런 류의 어떻게 보면은 상대방으로 하여금 내가 지는 그런 카드이기 때문에 지금 세 장의 카드를 종합적으로 놓고 봤을 때 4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3개월 안에 뭔가 좋은 경사스러운 그런 일들이 있는 부분에 있어서 조심을 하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3개월 안에. 이걸 다르게 얘기하면은 지금 앞에 컵 10번 카드 나왔잖아요. 제가 앞에 컵 10번 카드 얘기할 때 뭐라고 말씀드렸죠? 내 마음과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라고 말했잖아요. 가족, 지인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그러니까 이거를 다르게 얘기하면은 4번 분들이 울타리를 딱 치고 그 안에 있는 사람들하고의 어떻게 보면 소통이라든지 뭐 그런 부분은 제가 볼 때는 큰 문제는 없을 수 있는데, 그 울타리 밖에 있는 사람들하고의 어떤 관계적인 부분이라든지 일적인 부분이라든지 내가 갖고 있는 생각적인 부분을 공유하는 데 있어서 좀 조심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특히 동업적인 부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외부인으로 인해서 누구한테 소개를 받았다든지 뭐 이렇게 거미줄처럼 이렇게 연결돼 있는 그런 구조라든지 아니면 같이 뭐 큰 대형 프로젝트를 같이 하고 있는 단계라든지 이런 혼자가 아닌 그런 외부적인 요인들에 대해서 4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족, 지인들 빼고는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은 카드 한 장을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펜타클 5번 카드가 나왔는데 제가 우려했던 부분이 카드로 나왔어요. 지금 이 카드가 제가 앞서 말씀드린 뭐 특히 동업이라든지 나와 얽혀있는 사회적인 뭐 그런 부분들의 외부 환경적인 부분에 있어서 가족과 가까이 있는 지인 제외하고는 절대 믿으면 안 돼요. 그리고 지금 그림에서 보이다시피 남녀가 있지만은 서로 간에 뭔가 시너지가 나질 않거든요. 그리고 위쪽을 보면은 밝은 곳이 있고 따뜻한 곳이 있는데도 못 보잖아요. 그거는 둘이 어떻게든 간에 뭘 이렇게 해결해야지 하는 그런 생각이 강하다 보니까 주변 환경이 변해도 그걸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끌고 가면은 둘 다 불행해지는 그런 상태를 그림으로 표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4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도 사람, 두 번째도 사람이에요. 그래서 사람을 정말 조심해야 되고, 특히 지금 동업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뭔가 지금 내 것에 문제는 없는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꼼꼼하게 체크하고 확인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은 4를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5를 선택하신 분들의 3개월간의 변화 관련으로 카드들을 살펴보고 있는데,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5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3개월 안에 내 마음에 드는 그런 어떤 영역적인 부분에서 되게 활동적으로 될 것 같다. 되게 바쁘실 것 같아요. 우선 먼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카드부터 보면은 첫 번째 카드가 Ace of Cup 카드가 나왔거든요. 에이스 자체가 뭔가 새로운 시작이기 때문에 현재 상태와는 조금 변경이 있는 그런 걸로 저는 보여지고, 또 그림에서 보면 하늘에서 이렇게 손이 딱 나오잖아요. 그 말은 내 마음에 뭔가 와닿는 제안이라든지 기회라든지 소식들로 인해서 5번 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기존과 다른 뭔가 환경적으로 이렇게 바뀔 수가 있거든요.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계기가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고, 중간에 지금 King of Cup 카드가 나왔어요. 앞에도 컵, 뒤에도 컵이에요. 그 말은 내 마음에 완전히 마음에 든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또 컵인데도 또 최고 단계에 있는 왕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만족스럽다. 5번 분들이 볼 때는 이런 어떤 제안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5번 분들이 상당히 만족스러워한다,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3개월 안에는 상당히 뭔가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그런 일이 있을 것 같고, 마지막 카드가 완드 8번 카드가 나온 걸로 봐서는 5번 분들이 지금 만족해하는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이제는 만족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활동적으로 바뀔 것 같다. 뭔가 일적인 부분이라든지 내가 열정적으로 이제 움직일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림을 보시면은 지금 8개 완드가 되게 속도감 있게 움직이잖아요. 그냥 그림에서 보이는 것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그만큼 이제 바쁘게 뭔가 움직인다는 거예요. 내가 마음에 드니까.
그래서 되게 활동적으로 바뀌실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상황과 정황에 따라서 좀 다르겠지만은 앞에 컵카드가 두 장이 나온 걸로 봐서는 어떤 인간적인 부분, 대인관계와도 어떤 밀접한 관계가 있을 수가 있어요. 평소에 내가 좀 마음에 있던 사람인데 그 사람하고 같이 뭐 어떤 일을 같이 시작을 한다든지 많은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그러면은 카드 한 장을 더 뽑고 이야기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소드 4번 카드가 나왔는데 저는 이 카드가 왜 나왔는지 알 것 같거든요. 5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내 마음에 드는 그런 어떤 제안이나 기회에 있어서 뭔가 시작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바빠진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더 이제는 정신적, 육체적으로 뭔가를 하시는 데 있어서 좀 관리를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관리가 필요해 보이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제일 중요한 부분일 것 같은데, 지금 바로 옆에 있는 카드가 완드 8번이 나왔잖아요. 완드는 열정을 의미하거든요. 근데 열정이 상당히 빠르게 나한테 온다? 그러면은 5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또 앞에 컵 카드가 두 개가 나왔어요. 근데 그냥 컵이 아니라 King of Cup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만큼 내 마음이 너무 만족스럽고 좋아서 움직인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 움직이는데 또 열정까지 붙었어요. 그러면은 사람이 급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카드가 말하는 의미는 조급하게 뭘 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좀 신중하게 상황을 살피면서 그 다음 단계에 있어서 뭐 어떤 준비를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면 더 좋을 것 같아 라고 이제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참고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5를 선택하신 분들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